단 두 글자로 여러분의 중국어 수준을 바꿔드림. 여러분, 요거 한번 읽어보세요. 没人 잘했어요. 사람 인자 발음 런 아니에요. 人, 人 이 발음이 들리긴 해야 돼요. 没人 단독으로 쓰일 수 있습니다. 이 단어가 근데 얼마나 중요한지 아십니까? 일단 단독으로 써볼까요? 뭐야, 아무도 안 왔어? 没人 하면 돼요. 没有人의 줄임말이기도 해요. 근데 줄이세요, 그냥. 没人. 오늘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 두 글자 뒤에 동사가 올 수 있다는 겁니다. 여러분, 아무도 널 안 좋아해. 아무도 공부를 안 해. 아무도 밥을 안 먹었어. 이런 말 이 영상 이후로 이제 여유 있게 할 수 있습니다. 아무도 널 좋아하지 않아. 좋아하다가 뭐죠? 喜欢.没人喜欢你. 어때요? 没人喜欢你. 아무도 알지 못해. 알다가 중국어로 뭐죠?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知道. 요걸로 한번 해볼게요. 没人知道.没人知道. 괜찮아요? 아무도 공부를 안 해. 공부하다는 뭐죠? 学习. 아, 学习 짧으면 안 돼요. 아, 아 올라가야 됩니다. 아무도 공부를 안 해. 그러니까 공부 안 한다니까 뭐 不学习 떠올리시는 분들 그런 단어로 표현할 수도 있겠지만 没人学习. 오, 간단합니다. 이렇게 没人喜欢你,没人学习,没人知道. 어때요, 여러분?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로 이런 거 좀 더 해주세요 라고 남겨주시면 신나서 준비해 올 것 같습니다. 아, 진짜로.